이천이십사 년 오늘 유월 육일입니다. 새벽기도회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집에서 라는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새벽에는 성도들로 하여금 착하게 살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어, 살인, 도둑질, 악행, 남을 간섭하는 일로 인하여 어, 고난을 받지 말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부분을 언급하면서 살인, 살인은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것으로 예수님 또한도 말씀을 하셨지요. 어, 더 나아가서 남에게 바보라고 욕하는 것도, 다른 사람의 영혼의 마음도 상처 주는 것도 하지 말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을 하지 말 것을 말씀하시면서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라 그랬지요. 또한 다른 사람을 더 잘 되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주신 의도와 마음을 알아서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말씀을 준행하라 말씀을 드렸지요. 이어서 성도가 성도로 살아가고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에 고난을 받게 됩니다. 그럴 때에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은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이 되어집니다. 십칠 절 다시 읽어드리면요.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했습니다. 심판의 시작은 이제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마지막 최후의 심판으로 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성도들을 향한 훈육과 징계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어 이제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성도에게 주어지는 심판은 이 두 가지 모두를 가르칩니다. 어, 그리할 때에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에 어, 성도들은 그 심판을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시는 그 마지막 심판, 최후의 심판일지라도 우리는 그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훈육과 우리 인생의 마지막 그 심판이어도 우리는 그 심판을 기다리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칠 절을 말씀해 보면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징계하십니다. 이 징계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시는 매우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행실에 따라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도 징계하시고 훈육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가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도 징계하신다는 것이지요.
어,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행실에 따라서 심판합니다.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 교회 안, 안 다니는 사람, 하나님은 다 심판하시고 징계하십니다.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심판과 징계 속에서 기다리고 감사하지요. 그러나 저들은 그 심판과 징계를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저들은 이제 죽음을 맞이하면 지옥불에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들은 그 심판을 두려워하지요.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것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것이 성도의 징계라고도 하고 잠깐 근심이 되기도 합니다. 어려움이 되기도 하고 힘겨움을 겪기도 하지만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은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고 더 굳건하고 단단합니다. 그러하기에 그러하기에 잠깐 근심하지만 우리의 믿음, 믿음이 확실하기에 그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바라며 우리가 견디고 참게 되는 것이지요. 잠깐 근심하지만 후에 매우 기뻐합니다. 잠깐 근심하지만 후에 매우 감사하며 평강을 누리게 되어지지요. 하나님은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연단하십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의 믿음은 금보다 더 귀하여 연단을 받고 금보다 더 귀하여 칭찬과 영광을 기다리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우리는 그 심판을 기다리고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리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아니하는 자들의 마지막은 어떠하겠는가? 더 심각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 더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우리의 방금 읽은 우리의 말씀, 하나님의 심판과 훈육과 징계를 허락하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담대하고 거침이 없다 말씀을 드렸지요. 조금 근심하지만 걱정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중심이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되시고 우리가 붙들 유일한 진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 그들은 예수님을 붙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기다리게 됩니다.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심판은 성도에게는 훈육과 징계이지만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무시무시한 심판이 되어지기 때문이지요. 이어서 십팔 절은 또 덧붙입니다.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십칠 절에 대하여서 더 강화합니다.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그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와 훈육 속에서 그것을 겨우 받은 징계라고 한다면 성도들이 어려움이 있게 됨으로 있게 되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겨우 구원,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겨우 구원을 받게 되면, 의인이 핍박과 고난을 받게 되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게 될 때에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들, 죄인들은 우리는 조금의 어려움이지만 그들은 큰 재앙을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성도들을 격려하는 거예요. 우리가 겨우 구원을 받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받게 된다면 그들은 어마어마한 심판을 받게 되고 그들은 구원조차도 받지 못하게 되는 어마어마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이며 재앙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받는 고난과 핍박, 그것은 위로입니다. 하나님의 훈육입니다. 성도가 더욱더 성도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금이 더욱더 재련되어져 가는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그 길 가운데 담대히 살아가라는 것이 오늘 십칠 절 십팔 절의 베드로의 말씀입니다. 담대하게 하나님 허락하시는 심판과 징계를 즐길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 가운데 감사함으로 그 후에 있을 그 영광을 바라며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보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